그 라합 집안에 속한 그 모든 식구들, 아비의 식구들, 그 형제들, 그에게 속한 모든 것 다 건져내어라. 그들을 구원하여 주어라. 이렇게 말씀하죠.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었다. 그럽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. 어쨌든